자, 체중 감량 프로젝트를 시작해 볼까요? 왜 지금 체중 조절을 해야 되냐면 살찌기 쉬운 시기입니다. 고등학교생 시기 살찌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잘 컨트롤 잘 해놓으면은 평생 동안 건강한 이렇게 몸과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체력 향상입니다. 살을 빼려고 하지 말고 체력을 향상시키면 살이 빠집니다. 체력이 향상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계속 지속적인 체중 조절이 쉽지 않죠. 자, 음식 조절이 가장 어렵죠. 그러니까 운동하는 것만큼 내가 열량을 소모했으면 그거보다 좀 적게 먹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녁 이번 주 적게 먹고 다음 주 많이 먹고 이런 식으로 하면 오히려 요요 현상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저녁 한 끼만 실천하는 걸로 한번 해보죠. 그리고 천천히 먹으면 좋아요. 빨리 먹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죠. 내가 계속 배고프게 느껴지니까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운동하는 습관. 저도 운동하러 일주일에 5번씩 가는데 갈 때마다 가기 싫은 생각이 듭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가는 거예요. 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활용하는 게 좋죠. 내가 지금 바쁜 고등학교 생활 가운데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의 방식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아침 운동, 아침에 일어나면 물 마시고 새천년 체조를 한번 하면 좋아요. 몸도 풀고 부상 방지되고. 그리고 틈새 PT를 하는데 운동기구를 들지 않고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틈새 PT 고강도 1회에서 3회 본인의 체력에 맞게. 그리고 스트레칭으로 마무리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평상시 운동 실천은 틈새 PT 월수금을 3회 반복하는 게 좋아요. 화요일날 화목도 화요일과 목요일날 3회 정도 반복해주고, 내가 시간이 안 될 때는 한 번 한 번 한 번씩 본인들이 그런 여건에서 할 수 있는 것만 해주면 됩니다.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죠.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